해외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 지난 10년 동안의 수익률이 제로.
네.
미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11%.
아, 그래요?
엄청난 차이 나죠. 117배가 돼요. 그러니까 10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이게 복리의 마법이잖아요.
<gasps> 아, 제가 58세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요새 돈에 관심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전혀. 네.
그래서 사실은 진짜 이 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또 우리가 증권이라고 사실은 10년 전부터도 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말만 그랬지 실제로 관심을 갖고 그것을 해보고 이런 거는 정말 요즘인 것 같거든요.
그죠.
그래서 정말 이 이야기를 제대로 나눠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아, 우리 작가가 제목은 이렇게 적어놨어요. 지금 미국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 이렇게 써놨는데 <laughs> 자, 유안타증권의 글로벌 자산 배분 본부장으로 계시는 유동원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요즘에 한국 주식에만 하신다는 분도 계시지만은 어쨌든 요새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반반씩 하는 사람들도 많고 왜 우리가 미국 주식에 그렇게 좀 주목해서 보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미국에 투자를 시작을 하면 미국 내에서도 여러 다른 나라 국가들을 가장 비용을 저렴하게 투자가 가능해요.
네. 음.
그리고 그게 기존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제일 싸요.
음. 아, 그래요.
네. 달러를 바꿔놓고 미국 투자를 하고 있다가 나 대만 좀 사야 되겠는데?
네. 음. 네. 네.
그러면 거기에 있는 TSMC를 사면 돼요. 달러로.
네, 네, 네.
그러면 수수료가 안 들어가잖아요, 더 이상.
그렇죠.
그리고 올라가는 만큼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큰 시장이고 그 시장 안에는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고 그리고 정말 다양하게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큼 편한 게 없죠, 사실.
네. 오케이. 그럼 이때 이 주식을 대하는 마음 이게 좀 달라요?
자, 우선 미국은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주식 투자를 많이 해요.
네.
그리고 주식 시장이 좋아야지 소비가 좋아요.
되게 밀접하더라고요.
예.
그 지수가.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주식 사이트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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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야후 파이낸스, 뭐 CNBC, 블룸버그, 인베스팅닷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정말로 많은 인포메이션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뽑아내는 것만 알면 가장 많은 인포메이션을 접근할 수 있고 그걸 활용을 해서 투자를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투자를 했었을 때 가장 신뢰도가 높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그 다음에 뭐 앞으로 뭐 forward guidance 이런 걸 주거든요.
네. 네. 아. 네. 그쵸. 음. 그대로.
그럼 A라는 기업이 있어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애플이라고 하면 애플이 나 앞으로 이런 이런 비즈니스까지 할 거야.
네.
아니면 이게 앞으로 이 정도로 예상하고 있어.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냥 사이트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그런 것만 보면 되지 저기에 저쪽 분의 아들이 누구고 그 아들이 누굴 뭘 하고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네.
한국 투자를 할 때는 그런 게 <laughs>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그런 것도 봐요. <laughs>
미국이라는 곳은 아시겠지만 모든 전 세계가 달러로 굴러간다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니고, 그 다음에 그 국가는 자본시장을 시작한 그런 국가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기업이 주주 중심이고 주주의 수익률을 가장 극대화시켜야지 내 보너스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주주 중심 회사고 살아남고 훨씬 투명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미국 주식을 할 수밖에 없고요.
아, 이해가 갔네요.
그러니까 한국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타이밍은 한국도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좋아진다라는 이유가 뭘까요? 한국이 좋아진다라는 그 근거는.
우선은 이제 우리가 한 level up을 했죠.
예.
level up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재평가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기반이 있느냐 아니냐.
아, 그쵸. 오케이. 아,
그 재평가를 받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배구조 문제의 개선.
네. 지배구조.
삼성그룹도 그렇고 현대차 그룹도 그렇고 뭐 2세, 3세 교체 이러면서 소액 주주에 대한 가치를 중요시 여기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그 오너 체계에서 펀드 쪽으로 바뀌는 거죠.
음. 아, 주주 중심으로.
그러면 예, 주주 중심으로.
네네. 예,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결국 수익성은 높아지는 거죠.
아, 좋아지죠.
사실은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는 제가 볼 때는 한 2016년부터인데, 예, 예.
음. 아, 그것밖에 안 된 거예요, 우리가?
근데 아직까지는 100% 믿음은 안 가는 거죠.
아,
어떤 이제 일정한 툴이 있어서 분석을 해서 이 기업을 투자를 해서 장기적으로 투자 가능하고, 이렇게 했다면 문화 자체가 굉장히 꾸준히 적립을 하면서 투자를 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졌었을 텐데, 배당 성향이라고 하는 게 돈을 벌어들이면 그걸 주주한테 주질 않고 배당 성향이 전체 100이면 10%대밖에 안 돼요.
네. 아, 음, 음. 네, 네, 예. 네, 네, 네. 아,
그럼 10분의 1만 돌려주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믿음이 안 갔던 거고, 그런 현상이 자꾸 이어지니까 주식이라는 것은 이건 그냥 자기네들만의 리그가 아닌가.
음, 음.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또 기관 투자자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모멘텀 투자가 중요한 그런 쪽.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업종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거 다 사자 막 이러는 거.
네. 맞아. 예.
그리고 빨리빨리 막 결과를 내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멘텀 투자를 하다 보니까 펀더멘탈하고 상관이 없는 그런 현상들이 자꾸 나타나고, 네, 미국 투자하고는 많이 다른 그런 패턴이었었죠.
아, 오케이. 아,
예.
아.
지난 한 10년으로 따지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최근에 1년 동안에 많이 올라왔지만 1년을 그걸 빼버리면은요, 지난 10년 동안의 수익률이 제로.
음. 네.
10년 동안.
아,
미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11%.
아, 그래요?
엄청난 차이 나죠.
음.
이걸 50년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1불을 가지고 50년 동안 수익률이 5%가 나면 50년 뒤에는 뭐 한 11배 나요.
네.
11배 정도.
네, 네.
근데 5%가 아니라 10%면 50년이 117배가 <laughs> 돼요.
아, 어떻게 돼요? 어, 아, 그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이게 복리의 마법이잖아요.
<gasps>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 부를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든 10%씩 벌어들였는데 미국 기업은 10%를 다 주주한테 돌려줬고, 근데 한국 기업은 그중에 5만 돌려주고 5는 뭔가 딴 일이 벌어졌다.
음. 네. 아하. 아하.
그러니까 그 나중에 50년이 지나니까 10배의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가치가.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해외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 그리고 앞으로도 해외 투자는 꼭 하셔야 되는 건데, 어떤 수익을 벌어들이시려면 공부를 좀 하셔야죠.
음. 아, 지금. 음. 네, 네. 음.
뭐든.
공부해야죠. 네.
네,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미국에서도 지금 현재 이렇게 그 성장 가능성이 좀 보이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어요? 아, 그 종목 물어보면 실례인가?
아, 종목이요? 아니요, 아니요. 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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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뭐냐면 4차 산업혁명이에요.
네, 네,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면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막 돌려서 어떤 결과를 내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뭐 빅데이터, AI, 요새 뭐 기술 보니까 뭐죠?
예, 정말 중요하죠, 빅데이터가. 예, 예.
뭐 NLP, 그다음에 VR, AR, 뭐 센서, IoT 뭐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요. 정말로 중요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음, 그쵸.
그게 반도체. 예, 반도체가 필요하죠.
요새 없어서 난리라며요.
반도체를 써야지만, 예, 반도체를 써야지만 자율주행도 가능하고, 반도체를 써야지만 컴퓨터도 돌아가고, 반도체를 써야지만 그 슈퍼컴퓨터도 만들어지고, 다 똑같은 얘기인데 반도체가 필요한 거고.
예. 다, 그쵸. 음, 음, 만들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수명이 또 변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예, 예.
아마 좀 한 10년 지나고 나면 120세 시대?
맞아요.
뭐 또 좀 더 지나고 나면 140세 시대?
음, 네, 음.
이런 얘기까지 나올 거라거든요. 그 이유는 또 이 <laughs> 데이터를 가지고 DNA sequencing하고 genome sequencing을 하고, 그래서 내 자신의 몸에 대해서 정말 다 파악이 되고, 이게 결국은 바이오 산업이 엄청나게 계속 성장을 하겠죠.
데이터 때문에 그렇죠. 데이터 센서. 맞아요. 음, 네, 음, 바이오 산업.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이런 모든 데이터를 쓰고 막 굴리려면 지금 이런 4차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전력 소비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음, 네.
요즘에 또 비트코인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또 전력을 그렇게 많이 쓴다며요?
엄청나게 잡아먹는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전력을 창출해내는 에너지. 그게 옛날에는 석유 에너지였는데 석탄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앞으로는 탄소제로 해야 되니까.
지금은 태양? 탄소제로 해야 되잖아, 또. 음.
그러니까 당연히 신재생 에너지로 넘어가는 거고, 이런 쪽.
그쵸. 신재생.
그래서 저는 어쨌든 아주 큰 그림에서 앞으로 10년, 20년을 놓고 보면 가장 중요한 건 반도체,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오 산업, 네, 신재생에너지.
음. 네. 음. 바이오, 그다음에 신재생. 네. 이게 펀더멘탈이네요.
예, 기본.
기본. 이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산업.
그 다음에 이제 경기가 좋아진다 그러면 산업재 사고, 또 뭐 어떨 때는 금융주도 사고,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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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원자재 가격이 막 상승을 했어요.
네,
근데 생산성이 계속 좋아지면 그 기업은 계속 좋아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계속 시장은 가는 거거든요.
음, 네.
계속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생산성을 높이는 기업, 생산성을 높이는 산업, 그게 방금 <laughs> 말씀드렸던 그 세 개의 업종이 들어가는 거죠.
생산성. 네, 어, 어, 음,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산성이 높아지면서 매출 증가율이 일어나고 성장이 일어나는 것을 전체 포트의 절반 이상을 가져가야 된다.
음,
그게 미국에는 정말 그런 기업들이 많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 투자를 하라는 거지, 미국이란 나라가 정말 또 어떻게 보면 이런 이 신성장 산업에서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쵸. 아, 음, 그쵸.
예.
그 예를 들면 이 바이오, 반도체, 신재생 이런 회사들이 미국에는 얼마나 돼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죠.
그래도 메이저는 몇 개가 딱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또 이것도 역시.
그러니까 이게 왜 좋냐면, 자, 우리가 이제 반도체로 놓고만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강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삼성?
그렇죠?
네.
삼성이랑 SK 하이닉스, 뭐 그러면 다들 이제 우리가 반도체 시장에서 뭐 시장 점유율이 몇 프로더라, 70%더라, 뭐 이러면서 우리가 제일 세다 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이건 메모리 쪽이거든요.
네. SK 하이닉스. 음. 음. 네, 네. 응, 응. 네.
반도체라는 거는 메모리도 있고 파운드리도 있고 뭐 그러니까 fabless라고 해서 그러니까 설계만 하는 쪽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다 있는 거거든요.
아. 예. 네, 네.
그래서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18%밖에 안 돼요.
음. 음. 아, 그래요? 음.
거기서 이제 시장 점유율이 70%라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예.
나머지 80% 넘는 게 있는데 이게 미국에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종목 고르기 어려우면 그냥 반도체 ETF를 사서 들고 있으면 되는 거죠.
아. 네. 네.
그렇죠.
ETF로서 뭔가 투자하기에 좋은 종목은 어떤 거예요? 미국 주식은?
예. 근데 이제 ETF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업종들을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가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가 있고, 이게 대표적인 세계 업종이라고 치고, 여기서 이제 제가 또 얘기하고 있는 게 요즘에는 경기가 좋아지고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바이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경기 민감.
그래서
미국은 또 엄청 좋아진다며요. 코로나 이후에.
미국도 좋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산업재가 중요해요. 산업재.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뭐 원자재들이 들어가고 뭐 철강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원자재들이 다 포함이 되는 게 산업재.
네네네네. 예. 음. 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뭐가 있냐면 실질적으로 소비와 연결되는 뭐 기업으로 따지면 뭐 나이키, 스타벅스, 뭐 레스토랑, 뭐 코카콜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어. 네. 코카콜라? 뭐, 네네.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필수 소비재, 임의 소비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케이. 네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큰 그림으로 놓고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개 업종을 절반 이상, 뭐 심지어는 60% 가까이.
음. 네. 반도체 바이오 신재생.
예. 그리고 나머지 뭐 한 40%, 30% 정도를 산업재 그리고 소비재로 가져가면 된다.
맞지? 네. 아. 자, 오늘 이제 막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또 미국 주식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 했는데, 그리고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한다라는 건 개인으로서 투자자로서 어떤 의미인지도 이제 좀 딱 짚어주시고, 또 어떻게 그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좋은가까지 말씀해 주시고 하니까 뭐 의문점들이 거의 다 풀려간 것 같은데요, 이제.
네. 네. 종목을 너무 얘기를 안 해드렸는데, 뭐 너무 그 시간이 많이 <laughs>
아. 그럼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럼 해주세요. 다들 원하.
저도 유튜브
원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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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추.
아니, 저도 유튜브가 있으니까.
오케이. 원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자, 원추 갑니다. 시작. 네, 네.
네.
네. 아,
반도체의 가장 대표적인 ETF가 두 개가 있어요.
아, 네.
예.
그게 뭐예요?
예. SOX하고 SMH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SOXX, 그 다음에 SMH, 이 두 개가 ETF가 있고요.
아, 여기 있네. 요거구나. 네, 네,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쪽, 태양광 쪽, 이런 쪽에서 가장 유명한 ETF가 TAN, TAN, 그러니까 태양광 할 때 TAN 하면서 생각하시면, 네.
아하. 10. 아, TAN. 아, 이게 ETF 이름인 거죠, 이게, 그죠?
예, 그 다음에 QCLN이라는 이 신재생 에너지 ETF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산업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헬스케어 바이오 산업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IBB, 그 다음에 XLV가 있어요.
네. ETF. 네.
예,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또 신재생 에너지 전 굉장히 좋게 보는데 PBD라는 ETF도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ETF 중에서 FBT라는 ETF가 있어요.
네, PBD.
자, 그럼 이건 이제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 세 개의 업종 관련된 ETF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게 9번째, 10번째 ETF 두 개는 뭐냐면 그냥 머리 아프니까,
인덱스랑 그냥 토탈?
예, 머리가 아프고 미국을 믿으신다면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1000개 기업, 그 중에서 성장주인지 가치주인지 상관없이 성장주는 IWF, 가치주는 IWD.
네, 네. 아, 네. 오케이.
예, 그래서 보통 성장주가 있고 가치주가 있잖아요. 근데 둘 다 괜찮으니까 지금 타이밍상은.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또 사시면, 그래서 이 정도 10개.
아, 아,
요것만 앞으로 한 2년, 3년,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계속 투자를 하시면 뭐 연간 수익률 뭐 두 자릿수는 충분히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단기적으로. 네. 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이건 또, 또 이렇게 모셨는데 뭐래도 이렇게 하나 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일단 해라.
아, 예.
투자해라부터 하세요.
<laughs> 네, 꼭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주식 투자를 하셔야 되는 시기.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후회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작년에 다들 주식시장 꼭지 아니냐, 꼭지 아니냐 계속 그 얘기를 하셨어요.
맞아. 네, 네.
그래서 너무 자꾸 꼭지를 잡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예, 지금은 주식 투자가 필요한 시기.
네.
근데 언제 주식을 다 던지셔야 되냐면 금리가 많이 올라가야 되는 시기.
아. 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 이게 너무 높아지기 시작해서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되는 시기가 오면 그때는 주식을 좀 쉬셔야 되는 타이밍.
아. 아. 네. 음. 음.
예, 그때는 제가 언젠가 와서 말씀을 드리겠죠.
아, 오케이. 또 얘기해. 여러분, 혹시, 맞아. 그때 유동원 본부장이 나와서 지금 안 하고 후회한다 그랬을 때 그때 할 걸 또 이제 6개월에 하지 마시고 정말 전 세계가 그냥 정말 주식 투자를 해라라고 분위기까지 이렇게 거의 조성된 이때쯤에 여러분 혹시 시간이 없어서 게을러서 관심 없어서 하지 마시고 조금만 들여다보고 공부하시면서 여러분의 귀한 시간과 자산이 존중받을 수 있었으면 그렇게 여러분이 그런 행보를 하셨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부자 되세요.
네, 부자 되십시오.
<laughs> 부자 되시고 오늘 오셔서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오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